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리맘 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에 영상에 올렸던 방울복랑금 잎꽂이 성공한 아이 얼만큼 컸나 꺼내와서 한번 봤는데요. 지난해 5월 25일 날 잎꽂이를 하기 시작을 했으니까 1년이 훨씬 넘었죠. 얼만큼 컸나 제가 한번 봤는데 엄마 몸 잎장은 벌써 전에 떨어져서 나갔어요. 고사돼서 나갔고, 이 큰 잎장이 엄마 입장에서 나온 아이였었는데 그 다음에 이거 새 자구가 나왔었습니다. 새 자구가 나와서 이만큼 컸네요. 뿌리를 아직 안 내려서 뿌리 내려라고 놔뒀었는데 뿌리가 나왔는지 오늘 확인을 한번 해보고 싶고요. 자꾸 꺼내서 보고 이러면 좋지는 않은데 여름 내내 잠을 자는데도 이게 애기 몸은 컸습니다. 컸는데 뿌리가 안 내렸으면 가을에 이제 시작을 해서 겨울에 뿌리를 잘 내려줬으면 좋겠고요. 오늘은 뿌리가 내렸나 안 내렸나 확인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냥 마사가 많은 곳에다 그냥 얹어놔서 이게 어떻게 됐나 한번 보겠습니다. 핀셋으로. 너무 어려서 만지기도 힘들어요. 뿌리가 한가닥 있는 것 같죠? 뿌리인지 다른 상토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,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으니까 이게 하얀 곳이 더 낫네요. 이러고 있습니다. 네, 이러고 있는데 다시 상토에다가 좀 고운 흙에다가 묻어놔야겠습니다. 이제 저 끝에 까만 거는 제가 목대를 조금 깊게 잘라서 해놨기 때문에 생장점이 아마 저기에 붙어서 목대에 있던 생장점이 저기에 붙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우 만지기도 너무 너무 어려가지고 가을에 이제 아마 시작해서 뿌리를 잘 내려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상토에다가 묻어두고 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그래도 생명력이 강한지 잘 버텨주네요. 잘 버텨주네. 기특한 거.
이렇게 해서 오늘 이 아이를 한번 찍어 봤습니다. 다음 영상 찍을 때도 조금 더 큰 모습으로 잘 커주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 바빠가지고 영상도 찍어서 못 올리고 그래요. 저를 항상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소중한 댓글 늘 써주시는 님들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하나하나 저 다 확인하고요. 미처 확인하지 못한 거는 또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서 답글 드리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자 아니래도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